예, 그러면 되겠고, 임야지는 자연 환경에 중점을 두고 평가한다는 거. 그래서 표지 1도, 표지 1도, 표지 1도. 그래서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268페이지 표준지 조사평가 기준의 임야지는 역시 표지 1도. 뭐 노동력 확보의 난이가 있는데 이거는 뭐 적어도 되고 안 적어도 되고, 예, 적어도 4개 정도는 적어주시면 좋다. 그 다음 특수토지의 감정평가, 이건 뭐 조금 중요도는 떨어진다고 봅니다. 떨어진다고 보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론을 공부하는 입장에서 그래도 빠짐없이 공부를 해놓으면 아무리 구석에서 나온다 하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쓸 수가 있습니다. 광천지, 지하에서 온수, 약수, 석유류 등이 솟아나는 용출구가 있고 그 용출구를 유지하는 데 사용되는 부지, 예, 이것을 광천지라 그런다. 그러니까 용출구하고 그 주변의 부지, 예, 그게 되겠죠. 그래서 광천지 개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뭐 좀 숙달을 시켜 놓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감정평가 적용 시 유의사항은 이것도 뭐 토지니까 토지와 같이 감정평가 공시지가 기준법으로 하면 되는데, 광천지 비교표준지가 있으면 그걸 선택하면 되겠죠. 예. 만약에 없으면 이제 약간 수정을 해야 될 겁니다. 근데 거래사례 비교법, 거래사례 우리나라 온천은 이제 주로 비화산으로 숫자가 희소성이 요즘 뭐 이건 옛날 이야기고 온천이 정말 많이 개발되었습니다. 뭐 밑이 깊이 파고 들어가면 다 따뜻한 물이 나오는지 많이 개발돼 가지고 거래 사례도 이제는 그렇게 포착하기가 뭐 어렵지는 않습니다. 이제 원가법, 이제 거래사례 비교법 다음에 원가법인데, 원가법은 이제 그 들어간 비용이 얼마냐, 공구당 총 얼마나 비용이 들어갔어, 이제 단위당 면적에 따라서 이제 산출을 하는 겁니다. 비용을 기준으로. 근데 문제는 비용이 많이 들어갔다 그래서 가치가 더 있겠느냐 하는 거는 원가법의 모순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이제 이 답안지 작성할 때 만약 원가법으로 한다 그러면 원가법의 한계 정도는 이렇게 적어주는 게 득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수익환원법. 수익환원법은 이제 여기서 나오는 순수익을 가지고 환원해서 수익을 이제 만드는 거죠. 수익 가격을 만드는 건데,